이거는 여기다가 1하고 4라고 쓰고 2하고 5라고 쓰고 3하고 6이라 쓰세요. 원래 주역에서는 제일 첫 번째 효를 뭐라고 불러요? 이 초효라고 부르죠. 초효. 근데 그냥 우리는 편리상 일효라고 합시다. 알겠죠? 그리고 육효는 뭐라 그래요? 상효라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냥 육효라고 부르자고. 알겠죠? 선생님들 그 효의 그 부르는 이름은 알고 있으되 안 쓰면 상관없어요. 그런 건. 누가 물어도 왜 그런지 이유는 돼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세효라는 것을 쓰고 체라고 쓰세요. 체. 체. 체가 이렇게 쓰던가요? 한문으로? 체, 몸체. 체. 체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아까 우리가 목화토금수 배웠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괘가 다 나오면 이게 금에서 나온 건지 수에서 나온 건지 이걸 알아야 된단 말이야. 알겠죠? 자, 이거는 이따가 막 쓸 거니까 선생님들이 아무데나 하나 딱 뜯어가지고 보기 좋겠는데 쓰세요. 자, 먼저 표시하자고요. 5, 5, 5. 그리고 X, 5, 5, X, X, 5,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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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X, X, 5, 5, X, X, 5, X, 5, X, 5 이렇게 무조건 써요. 무조건. 다음에 이거는 세효가 6효가 되고 1효가 되고 2효가 되고 3효가 되고 4효가 되고 5효가 되고 4효가 되고 3효가 되고 쓰셨죠? 다음에 체라는 것은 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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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 바깥 것이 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네 캐를 다 바꾸고 네 캐를 다 바꾸고 네 칸을 다 바꾸고 네 캐. 이거는 나중에 외우셔야 되는 건데요. 선생님들이 이제 불편하니까 그 공부할 때 요만한 도표를 이렇게 프린트 쫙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좋아요. 알겠죠? 그래서 세 응 구하는 걸 빨리빨리 구한다는 얘기예요.